네, 안녕하세요. 쭌-E입니다.
안녕, 징징아.
소리 키우고
오늘 우리 참 신나기로 했지.
꽤 오랜만에 합니다.
맘대로 생각.
퇴근하고 무슨 약속 있니?
아니.
오랜만에 또 수술을 하죠.
어, 그냥 집에서
솔솔을 해. 솔솔
좋아.
뿌리솔.
징징아, 기다려. 내가 방금 전에 널 정식으로 초대를 안 한 것 같아서 다시 하는 말인데, 징징아,
네,
오늘 저녁에 우리 집에 와서 나랑 같이 않을래?
제 친구죠. 친구인데
징징아? 징징아?
일단 뭐 놔둬주고,
징징아?
스폰지밥. 날 초대해주다니 뭐라 말 수 없을 정도로 정말 고마운데 말이야.
응?
이 점에 있어서 한 가지는 확실히 말해줘야겠다.
아, 이건 뭐 하고.
난 니네 집에 놀러 안 갈 거야.
오, 이거 재료 나왔군요. 잠만요.
끈질기게 버텨야 될 징징아, 아마 곧 포기할 거야.
또 정화를. 어디 보자. 칠 이 공 이 구 구 에스 팔 일 일 팔.
그야 니네 집에 한 번도 안 놀러 갔으니까 그렇지.
됐어. 오, 음, 영 일 구.
알았어, 징징아. 그럼 다음에.
이십사 시간 후. 아,
안녕, 징징아. 혹시 오늘 저녁에
나한테 그런 질문 하기 전에 너 자신한테 먼저 이거부터 물어봐. 내가 왜 안락한 우리 집을 포기하고 정신없는 니네 집에 가서 시간을 보내겠니?
네, 아니야.
우리 집엔 예쁜 커피 가게가 있으니까.
됐어.
징징이가 니네 집에 온 적 있니?
안 보여. 내가 뭘 빌렸는데 그거 찾으러 왔었어.
내가 놀러 오라고 했더니 정신없는 우리 집에 오기 싫대.
한번 뜨보죠.
그럼 그거 받으러 니네 집에 갈게. 퍼즐 갖고 노니까 정말 재밌다.
다 그거야.
버터 한 조각을 넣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 약간만 뿌린 다음에
어휴, 피급 보세요. 피급 다 없어요. 골마강 또
카페트에 쏟았잖아. 오지마! 조용히 못하겠니? 나 지금 요리 중이란 말이야.
와, 알았어, 징징아. 집안에 수약이 좀 있어서.
됐어.
너 때문에 이 카펫에 후추를 쏟았단 말이야.
<laughs> 조용히 할게, 징징아.
칼전을 해보죠. 과연 어떻게 될까요?
얘기?
빌려줘서 정말 고마워.
칼을 써볼 텐데, 어우, 네. 아이, 앞에 안 보입니다. 어떻게 보이나요?
스펀지밥집입니다.
남의 청소기는 왜 말도 없이 가져가?
징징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웃 사촌이구나.
어, 아,
전화통화는 진짜 오랜만이지?
너한테 전화 건 적 한 번도 없었거든. 남의 청소기를 저런 이유가 뭐야?
한방 컷.
훔친 거 아니야. 그냥 빌려간 거지.
우리,
그렇다고 치고 돼지우리 같은 집
무슨 한방 컷이야? 날 한 방으로 죽였어.
우리 집인지 몰라봤던 거야.
그래, 어려서
이게, 와, 엄청 셉니다. 오, 한방 컷이 아닌.
청소기 가지러 네 집에 갈게.
기습. 어휴.
말리자 짱나. 이런 재수없어.
어, 이건 해먹어. 오, 금봉. 오, 금봉에 맞았습니다. 되게 아프죠? 와, 삼 킬 듯. 애들은 노답일 듯.
뭐 청소기나 빨리. 어, 네 거실을 우리 집 거실이랑 완전히 똑같이 만들어놨구나.
으아.
네가 말했지? 집 떠나기 싫다고. 그래서 니네 집에 하나 똑같이 꾸몄어. 마음에 쏙 들지 않니?
아니, 전혀 아니야. 내 인테리어 스타일은 허락도 없이 네
야. 와, 뜨자.
관두자.
와, 아니네. 아, 월, 지금 에이치피 up 살 돈도 없더네요.
너뿐이야. 오 분에 요리 넣어놨단 말이야.
그래, 알았어.
아, 애들이
금방 갖다 줄게.
핵노다.
내가 왜
바다. 경찰! 으어, 피가 없습니다.
나 놀러 온 거 아니거든.
이거는 망판입니다. 애들이 쓰레기입니다.
제발 가만히 두지 못해.
아니, 우리 애들은 다, 저 소리도 아니야.
멍청이.
현질러들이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복장이랑
네, 쓰레기죠. 원칼로 하면 한 방, 지금 제 킬도 한 빵.
예술까지 있잖아. 만드는 거랑 아주 똑같이 생겼어.
이렇게 캐망이죠.
돈도 같이 이런 사랑하는 아들 징징이.
와, 제 돈 없었어요.
아예 자기네 청소기 내가 직접 찾아가.
그래, 원하면 그렇게 해. 징징이가 우리 집이 꽤 마음에 드나 본데.
완전히 똑같아. 좀 이럴 수가.
응.
그리고 옵니다. 페인트 칠 벗겨진 것까지 똑같이 해놨네.
콩.
징징아, 솔직히 것까지는 없어. 빨리 청소기 챙겨가지고 집에 가면 돼. 그래, 내가 이럴 줄 알았다. 목욕탕도 똑같네.
어디 보자. 어휴.
노력은 인정해줘야겠다. 똑같이 만들었어. 우리 집 약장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어떻게 알아냈을까?
어디.
뾰루지 연구도 있... 징징아,
뾰루지야, 그래.
오케이.
미끄러우니까 조심해.
음, 음, 좀,
이럴 때 바르는 약은 없는데.
아, 어, 정말이지 너무너무 끔찍한 악몽이었어.
경고.
어디서 지내보니까 어때? 생각한 것보다 훨씬 괜찮지?
나 잠깐 실례.
자, 좋아, 좋아.
괜히 옆집까지 났으면 좋겠고.
어. 자, 만두소를 어.
의미가 없죠.
돼지고기 갈아놓은 돼지고기죠.
돼지고기는 어느 부위예요? 어디? 등심? 등심, 등심이겠죠, 등심. 등심?
아닌데요? 다리살인데 앞다리살이나 목다리살 중에
전지요?
이거 돼지 후지예요.
뒷다리살인가요? 후지. 간장.
기성모.
두부죠. 물기를 짠 두부더라고요. 김치 김치가 김치가 매운 건 김치가 매운 건 아니고.
어휴, 감염됐어. 그렇지, 좀비죠. 그냥 원래.
뜻만큼만 넣으신 거죠?
지금 만드시는 게
아니요, 매운맛이에요. 어, 이건 얼마나 매워요?
어머니가 지금까지 먹어보셨던 것 중에 제일 매워요? 네.
꺼져.
고춧가루 이건 안 매운 거예요.
아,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춧가루 들어가는 양은 거의 비슷해요. 아, 그래서 고춧가루 종류가 하나는 청양고춧가루, 하나는 안 매운 고춧가루니까 두 가지의 이 만두소 속 색깔이 거의 같으니까 약간 색깔이 똑같잖아요.
모양을 다르게 쳤어요.
드는 생각이 약간 장난스러운 생각인데 전체적으로 만두국 중에 보통 맛이 있고 매운맛이 있고 복불복 맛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섞여 있어가지고 먹다가 걸리는 거야. 보통맛부터 매운맛 하면 또 이런
아, 이제 피를 만두피를 만들고 계시는
아, 이제 전형적인 한국식 만두피 같은 거죠. 저렇게 해서 만두피 얇게 만들어서 네, 지쳐.
와,
오랜만에 진짜로. 저 예전에 팔았어요. 이렇게 비닐팩에. 지금 팔아요. 만두는 절에서 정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꾸역꾸역 꽉 넣으셨어요. 어렸을 때 저거 하고 싶어가지고.
오지마. 예, 성공입니다. 아, 말이 너무 없었구나. 생존 성공. 아, 엄청 많이 했죠. 여기서 십 회 했고, 이십 회 했고, 삼십, 사십. 아, 아니다. 오랜만에 팀전을. 아, 노답이죠. 요즘 애들이 노답입니다. 가! 고고! 아니, 가라고. 아, 맞다. <clears throat> 졌습니다.
자, 매운만두. 어머님이 헷갈려서 잘못 주시려고.
아, 내 걸. 이 자식 내 걸 먹어?
멸치가 있는
아. 올. 네, 두 번. 아, 우, 올. 중이랑 대위. 중이 대 대위. 어? 뭐야? 악수 어떻게 한다? 올. 얘 신고인가요? 어, 안 돼, 안 돼. 일 분밖에 안 남았다, 제발. 우리 팀 망했다. 우리 팀 똥인데. 닭이. 씨, 왜 이렇게 피가 없어? 어. 아이고, 중이가. 중이가 핵노답입니다. 어, 와, 렉, 아, 렉.
이거 저거. 틴더, 아니, 못 봤어, 렉. 렉 보소. 뭐. 쟨 또 옷. 안 통해. 천사의 잘. 와, 재성? 뒤치가, 뒤치가. 어디가? 어, 어딨어? 어, 아, 내 걸 또 먹어? 와, 먹, 먹는 것 보소. 요즘 렉이 좀, 어, 음, 친구가 일단 친구들을 많죠. 사촌형, 이거는 뭐 있는 사람 그냥 있는 사람 부캐, 부캐, 노다 부캐죠. 친구 노답이죠. 해볼까요, 오랜만에? 음, 거절. 그 몇 개 더라고? 세 개 더, 두 개 더. 네, 다섯 개. 에이, 어이구, 못 들어갑니다. 헛! 양이한테 한 대.
로. 들어갈래요. 네. 한번 걸어 안 될 듯 하지만 들어갈래요. 싶습니다. 과연 안 될 듯 하지만 거절. 거절한 내 빵. 이 노래는 좀 더 멋쟁이. 어이구, 죽는다. 대박이네. 노블레스. 다정화주를 제가 맘했었죠. 머무름님은 그냥 소커. 조커님은 어떻게 했을까요?
누가 내 혓바닥에 눈수제비 끼웠나?
경크. 샹크스님. 네, 계속하죠. 저. 망한 대동전. 안돼. 꼬마들은 타더라고. 오, 그래. 음. 어. 아. 이건, 이거는 들어갈 사람. 과연, 습은 일단 오케이, 더블.
얘는 왜 이렇게 많이 죽여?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 응, 아님.
패밀리허브는 출장이 많은 엄마의 스케줄을 조율.
아, 야, 데드, 데드를 맞았습니다.
아빠의 없어서는 안 되는 파트너고요. 냉장고가 할머니께는 차근차근 다이어트를 이어주고 동생의 공명사랑을 온세상에 전파하죠.
싸우자.
할머니는 쪽집게 말했어요.
또, 으아, 너무, 너무 빡쳐. 와, 빡침.
그리고
어, 진또 뭐, 아니, 어이씨, 내 걸 먹어.
삼성냉장고 패밀리허브.
여기서, 원거리 샷? 샷. 에이.
숨쉬는 냉장고.
우씨. 나가 어딨어. 그냥, 뭐, 멀진하게 산다. 진짜 오랜만에 멀신 찍는다. 갑니다. 진짜 오랜만에 들어. 뭐가, 아이고.
도시의 부자는 그 도시의 여자가
얘는 뭐, 누가,
순간순간 바뀌는 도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어. 오, 엄청 떨어졌네요.
당신의 열정에서
브론즈에서. 에. 위험해. 응아.
이 도시에 빛나는
은 귀찮아요.
언제나 당신의.
은 절대 사지 마세요. <clears throat>
세럼과 샴푸
일단 구독.
스타일 없어도 인기는 남기다. 세럼 샴푸의 클렌징, 이정색 퍼펙트 세럼 샴푸.
몰라? 어이. 십육일 때 왔어야 돼. 아휴, 탈론 쓰자. 아니다. <clears throat> 창은 너무 갑시다. 나오세요. 오, 수호 추가, 제발. 가자. 어, 안 돼! 어, 어, 유택이라는, 못할 듯이라는. 어, 괜찮습니다. 이즈네요. 전 서폿이 좋죠. 아, 오랜만에 왔는데, 오랜만에 했는데, 그 새로 산 겁니다, 스킨. 스킨이래. 어이구, 이겼습니다. 얘는 뭔가 못할 듯. 어이. 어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우, 업어버리. 응, 반통이 렉이 심하네요. 네, 떱니다. 네. 오랴. 너 뭐해? 렉이 심한 관계로 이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빠빵.